남아서까지도 기공 작업을 하고 집에도 늦게 들어가게 되고
늦게 들어가면 안 싫어하시나요?
밸런스를 적당히 아직까지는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세미나 좀 가도 돼? 라고 하길래 얼마든지 좋지 라고 했는데 그게 이렇게 격주마다 서울에 가야 되는 1박 2일 일정인지는 몰랐고요.
안녕하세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치과의사 문승환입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치과 치료할 때 기공물이라고 표현을 하나요?
네, 기공물.
그런 단어를 듣긴 했는데 기공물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치과에서 치료를 하게 되면은요, 당일에 치과의사가 직접 입안에서 뭔가를 만들어서 끝나는 경우가 있고, 기공소에서 보내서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보철물 같은 것들을 총괄하여서 기공물이라고 일반적으로 일컫습니다.
기공소에서 만드는 것들 대표적으로 뭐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기공소에서는 주로 틀니, 크라운, 인레이, 수술할 때 필요한 보조 가이드 같은 것들을 만들기도 하고요. 다양한 재료가 있습니다.
그럼 보통 이 기공소랑 치과랑 이 업무 분담이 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일반적인 치과에서는 환자 입안에 보철물이 들어가기 전까지의 준비를 먼저 마치고요. 그거에 대해서 본 같은 거를 뜨고 그 본 뜬 거를 통해서 장치들을 만드는 것은 기공소에서 일반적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럼 치과 의사가 기공물을 직접 만들 일은 잘 없겠네요.
대부분의 치과 의사들 같은 경우에는 학생 때 실습을 하고 난 이후로는 기공물 제작 과정에는 참여하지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첩보를 들었거든요. 원장님 기공물 만드신다고.
네, 저는 이제 3D 프린터나 디지털 쪽에 관심이 많아 가지고요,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치과에 3D 프린터와 밀링기, 스캐너 이런 것들을 다 구비를 하고 있고요. 치과 의사 같은 경우에 기공 과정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만 그 기공물이 오차가 생기거나 그랬을 때도 어디서 오차가 났을지 원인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고, 의사가 직접 그런 기공물을 디자인하게 될 때 가장 환자에게 적합도가 높고 만족도가 높은 결과물을 이뤄낸다고 생각합니다.
반 취미로 시작했다가 좀 더 깊어진 케이스신 거예요.
제가 컴퓨터로 뭔가를 만지작만지작거리고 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치과에서 시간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치과에서 일어나는 일도 내가 컴퓨터를 사용해서 조금 더 계획해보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라는 걸 고민을 해보다가 디지털 치과를 접하게 됐는데요. 디지털 치과를 접하게 되면서 디자인만 해보는 게 아니라 그럼 내 손으로 만들어 보기까지도 한번 해보자 라는 걸 컨셉을 가지고 만들기 시작한 게 점점 이제 발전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럼 지금 원장님이 만들고 있는 거를 실제 치료할 때도 쓰세요?
제 입안에 들어가는 장치도 사용을 실제로 하고 있고요. 환자 입안에 들어가는 장치도 또한 물론 만들고 있습니다.
스승님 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은데 혹시 독학을 하셨나요? 누구한테 배우신 거예요?
디지털 치과가 지금 많이 발전이 됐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구강 스캐너의 도입 정도가 디지털 치과의 대부분을 이루고 있고요. 디자인을 하고 출력을 하고 밀링을 하고 실제적인 기공 과정까지 다루기에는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 배울 수 있는 곳이 많이는 없고, 그래서 저도 또한 궁금해서 외국 기공사분들 유튜브 같은 것들을 보면서 독학으로 처음에는 시작을 했고요. 기공사 선생님들이 듣는 세미나를 온라인으로 수강을 신청을 해서 해보면서 직접적인 기공 과정을 제가 직접 배워서 발전시키게 됐습니다.
그럼 원장님이 사용을 해보셨을 때 3D 프린팅으로 만든 기공물이랑 전통적으로 만든 기공물이랑 기능의 차이가 혹시 있는지 아니면?
완전히 대체를 하고 있지는 않고요. 기존의 기술과 접목이 됐을 때 가장 효과를 많이 발휘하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면 틀니를 만들 때 이전에 이제 틀니의 뼈대가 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양초 같은 성분의 그 왁스 성분을 입안에다가 배열을 하고 그거를 금속으로 주조를 해서 만들었는데, 이제는 3D 프린팅 기술을 이용하면 컴퓨터 상에서 완벽하게 배열을 하고 그것을 바로 주조를 하면 되기 때문에 오차를 확실하게 없앨 수 있다는 측면에서 3D 프린팅 기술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근데 원장님 치료하느라도 바쁘신데 그렇게 기공물까지 만들면 시간이 부족하진 않으세요?
시간이 부족합니다. <laughs> 진료를 보면서 기공물을 제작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은 일이고요. 오전에 처음 환자분이 오셨는데 오후에 디지털로 가이드 수술을 하시고 싶다고 하면은 점심시간에 디자인을 후딱후딱 하고 당일 시술을 하고 그런 식으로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못하는 경우에는 남아서까지도 기공 작업을 하고 집에도 늦게 들어가게 되고 그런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늦게 들어가면 안 싫어하시나요?
다행히 아직 혼날 정도로 늦게 <laughs> 들어가진 않고 있고요. 밸런스를 적당히 아직까지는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밸런스를 잡고 있다 하셔서 검증을 위해서 좀 모셨습니다.
처음에 세미나 좀 가도 돼? 라고 하길래 얼마든지 좋지 라고 했는데 그게 이렇게 격주마다 서울에 가야 되는 1박 2일 일정인지는 몰랐고요. 그래서 좀 생각했던 것보다 자주 집을 비우네? 라고 생각은 했는데 그래도 그런 걸 하면서 상도 받고 자기가 더 막 재밌는 걸 하고 배우고 하니까 내가 옆에서 충분히 이해하고 도와야겠다는 생각이 <laughs> 네, 드네요.
나는 이걸 듣는 내 모습이 어떻게 내가 무슨 표정을 짓고 있어야 되나.
원장님 직접 만든 기공물을 몇 프로 정도 사용하는 것 같으세요?
임플란트 환자에 있어서는 거의 99% 이상을 디지털 임플란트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틀니 환자나 임시치아 같은 게 필요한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디자인하고 있는 것까지 생각을 한다면은 매우 높은 비율의 환자분들을 다 디지털을 적용해가지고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환자 입장에서는 얻을 수 있는 베네핏이 뭐가 있을까요?
언제든지 그 기존에 있었던 데이터를 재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희 치과에 처음 오신 날에 디지털 스캐너를 통해서 스캔을 해둔다고 하면 어느 날 갑자기 치아가 부러져서 오거나 했을 경우에 이전에 있던 데이터 같은 것들을 즉시 사용을 해서 크라운이나 보철물이 들어갔을 때 이전의 치아의 모양을 참고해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질감이나 불편감이 훨씬 낮아지게 됩니다.
디지털 요 방식을 지금 한국의 대다수의 치과나 기공소들이 사용을 하고 있나요? 그렇지는 않나요?
치과 내에서 디지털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 곳은 많지는 않고요. 기공소 측의 영역에서는 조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직접적으로 기공소의 역할을 제가 직접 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치과에서는 조금 더 디지털 비율을 많이 높여서 진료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이 디지털 기술들이 치과계에 또 어떻게 더 도입이 되고 어떻게 더 이용이 될 거라고 혹시 예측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디지털 기술이라는 것이 굉장히 변화가 빠르기 때문에 예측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제가 주기적으로 해외에 있는 치과 기자재 박람회나 이런 것들도 참고를 하는 편인데요. 3D 스캐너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더 이상 발전이 없을 것 같다라고 하는 부분이 왔는데, 해외에서 올해 2025년 국제치과 기자재 박람회에서 나왔던 내용인데 CT와 기존에 있던 3D 스캐너를 통합하는 그런 제품들도 나오려고 하는 것 같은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AI의 도입이 굉장히 빨라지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 모든 것을 AI가 완벽하게 해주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는 나와 있지는 않은데요. 해외 제품 같은 경우에는 환자의 데이터 같은 거를 넘겨주기만 하면은 1분 이내에 AI가 디자인을 해서 프린팅을 한다든지 밀링을 한다든지 그런 과정만 거치면 되게끔 하는 AI 기술과의 접목이 지금 제일 화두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는 원장님 진찰만 하고 기계들이 막 치료해주고
그런 세상이 오면은 어떻게 보면 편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결국은 그런 걸 통제를 하고 최종적으로 컨펌을 거치고 책임을 져야 하는 거는 결국은 치과 의사의 몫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겪고 있었던 이런 부분의 노하우가 쌓였을 때 맞는 방향인지 틀린 방향은 아닌지를 검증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진료 철학을 가지고 해야 되는 부분까지 AI나 이런 기술 발전들이 완벽하게 들어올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 분야는 다 가능할 것 같으세요?
어떤 분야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원장님이 지시를 하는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하고.
너무 좋겠네요. <laughs> 너무 좋겠는데, 지금도 사실 치과 의사가 세팅 값을 주어졌을 때 그거에 맞춰서 기공 디자인이나 기공물이 나오게 하는 기술들은 어느 정도 개발이 조금 많이 진행이 되어 있고요. 저도 실제로 치과에서 환자분들 수술 디자인을 하고 그런 것을 할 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가장 자신 있어 하기도 하고 좋아하는 분야인 디지털 치과 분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치과 정보를 가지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